자, 안녕하세요. 훈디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동영상을 다시 재개합니다. 물론 또 바빠지면 또 뜸을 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 부지런하게 만든다는 게. 어쨌든 제 채널이 한 1년이 좀 안 됐는데 질문이 또 올라왔어요. 네. 지난번에 어떤 질문을 보고 스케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스케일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올렸던 것에 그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반응이 아주 뜨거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스케일 블록들을 어떻게 연결하면 좋겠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자, 스케일 블록을 연결하는 방법. 스케일 블록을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항상 그 포인트는 용도라고 생각해요. 용도. 어떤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그 블록을 연결하든 블록을 사용하든 플레이할 때 그 블록들을 쓸 것인가 이건데, 그 용도도 사람마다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예, 저는 대표적인 용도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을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 100가지라고 했을 때 100가지를 다 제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 언제 다 보겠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거 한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용도는 뭐냐면요. 우리가 스케일 블록을 5가지가 있는데 그때 도 말씀드렸겠지만 스케일 블록 하나만 알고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죠. 예, 왜냐면 결국은 똑같은 얘기거든요. 근데 뭐가 달라요? 옥타브가 다르고 그 다음에 음의 배열이 좀 틀린 겁니다. 예, 그런 배열들을 이용하기 위해 블록들 5개를 연결하기도 하고 따로따로 쓰기도 하죠. A 마이너 pentatonic을 가지고 해볼게요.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도 아마 블루스 스케일이었던 것 같아요. 블루스 스케일은 6음계냐, 블루 노트 포함해서, 그 다음에 마이너 pentatonic은 5음계냐, 이 정도 차이라 한 끗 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응용하실 거라고 보고, pentatonic 스케일, A 마이너 pentatonic 스케일, 가 단조의 5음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샵이나 플랫이 없습니다. 대표적인 스케일이니까 그걸 이용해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일단은 블록들을 먼저 볼게요. 블록은 대표적으로 루트음을 6번 줄에 놓고 있는 5플랫이 되겠죠. 네. 라부터 시작하는 요런 블록을 이용해서 또 옆에 두 번째 블록을 만약에 만든다면 어떤 이름을 붙이든 상관없습니다. A, B, C, D, E 이렇게도. 그다음 세 번째 블록은 여기서 시작되겠죠. 네 번째 블록, 다섯 번째 블록, 네. 그리고 옥타브로 아까 했던 여기 17플랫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이 되는, 반복이 되는 패턴이 되겠죠. 자, 이 블록들을 오늘 제가 팁으로 하나 알려드릴 수 있는 연결법은, 첫 번째, pentatonic이 갖고 있는 장점은 오음계이기 때문에 음색 자체가 굉장히 개성이 강해서 대충 쳐도 pentatonic 느낌이 납니다. 그런 장점과, 그다음에 두 번째 플레이적인 걸 보면 이 검지, 약지 이 두 손가락으로 딱 두 플랫씩을 이용해 가지고 치기가 편하게 되어 있어요. 두 플랫씩 온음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물론 지금처럼 블록 하나만 놓고 본다면 세 플랫, 두 플랫 공통성이 있진 않지만 이걸 블록을 연결하게 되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래서 검지, 약지, 검지, 약지, 검지, 약지만 가지고 수평 이동을 하면서 음역대를 넓히기도 하고 좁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패턴이 두 번째 포인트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6번 줄에 루트가 있는 이 A 마이너 코드를 잡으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5번 줄에 루트가 있는 이 A 마이너, 뭐 A 마이너 키라면 루트 코드가 A 마이너니까요. A 마이너를 잡을 수 있겠죠. 이 포지션이든 이 포지션이든 둘 중에 하나의 포지션을 놓고 시작을 하게 될 텐데, 바로 이 스케일 블록 연결법은 이 블록에서 이 블록으로 넘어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연결을 시켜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일단 지판을 보지 않고 그 다음 블록까지 순차적으로 음을 찾아가기에 적합하죠. 펜타토닉 스케일은 왜? 두 플랫이라는 패턴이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루트음 A를 검지로 누르지 않고 약지로 누릅니다. 약지로 누르게 되면 단삼도 여기 도 자리가 5번 줄에 여기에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검지, 약지, 검지. 좀 클린하게 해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두 플랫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옆으로 갑니다. 이걸 shifting이라고 하죠. 예, 뭐 외국 교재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이 블록은 다섯 번째 이 블록을 A라고 봤으면 A, B, C, D, E 블록, E 블록쯤 되겠죠. 그런데 이 블록에서 요 두 음을 쓰고 나면 다시 옆으로 옮깁니다. 이유는 뭐예요?
벗어나잖아요. 저는 아까 두 손가락만 쓰기로 했는데 이러면 뭐 쓸래면 쓰는데 이거 손가락 찢어지죠. 예, 불편하단 말이에요. 룰로 어긋나니까 룰대로만. 이 블록을 제가 알려드린다고 외우지 마시고 그냥 원리로 파악을 하세요. 네, 그래서 일부러 설명하는 겁니다. 이런 거 외워봤자 말짱 도루묵이에요. 자, 루트음 눌렀어요. 2 플랫 3도, 단 3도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완전 4도 어쩔 수 없이 포지션이 이동하죠. 이거를 이렇게 이동을 하시던 이렇게 이동을 하시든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손가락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동하는 방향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또 두 플랫 가겠죠. 단 7도 옥타브. 그래서 여기 루트음 다시 돌아왔어요. A음. 일단 다른 음은 몰라도 루트음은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옆으로 또 이동합니다. 왜요? 밑에 줄은 두 플랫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B 블록으로 넘어오기 시작했죠. B 블록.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네, A에서 B 블록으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또 두 칸 옆으로 갑니다. 이러면 C 블록이 되죠. C 블록에서 이거는 그냥 C 블록 하나만 자체 놓고 치는 거예요. 뭘로 떨어져요? 루트음으로 떨어지죠. 그죠? A. 요 A 마이너 코드에서 이 A 마이너로 오는 루트를 다시 처음에 시작했던 약지 손가락으로 떨어지게끔 만든 케이스예요. 약지로 시작해서 약지로 떨어지는 운지로. 그래서 같은 패턴을 이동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이동하는 것도 약지 끝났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 음으로 돌아가서 포지션을 정리하든 다음 플레이를 하든 뭔가 다시 계획을 세우기 위해 마무리를 합니다. 마무리는 떨어진 지점의 블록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했죠. 자, 다시 약지로 돌아왔으니까 똑같은 패턴으로 이러면 D 블록과 E 블록으로 돌아오게 되고 다시 마무리, E 블록을 마무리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던 A 루트음으로 떨어지게 되죠. 한 옥타브가 올라온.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옥타브 12플랫까지 수평으로 이동한 케이스예요. 거꾸로 내려가시면 하향이 되겠죠. 그렇죠? 네. 거꾸로 내려가는 방법도 뭐 어렵진 않을 겁니다. 네. 똑같이 왔던 길을 이용해서 가시면 되겠죠.
또는 뭐 이렇게 운지를 하셔도 좋고요. 자, 지금 알려드린 건 pentatonic의 장점. 아까 첫 번째, 두 손가락만 두 플랫씩 이동을 하는 원리를 이용해서 지판을 보지 않고 우리가 내가 어떤 음으로 어떻게 가서 어디 위치까지 가는데 길을 찾기가 쉽다. 자로 잰 듯이 움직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서 phrase 할 때, 여기서 phrase 할 때 단순히 옥타브뿐 아니라 운지의 배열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뉘앙스를 표현하는데 요 포지션, 이걸 즐겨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뭐 이걸 즐겨 쓰시는 분도 있겠죠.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요 포지션은 요 포지션으로 훅 건너뛰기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처럼 징검다리처럼 이동하기에도 요런 패턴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이 정도면은 그 궁금한 점이 해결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뭐 한 번에 한 가지씩 요 정도만 해도 우리가 뭐 잊어먹기 바쁘기 때문에 충분하실 거라고 보고요. 언제든지 질문 해주시면 제가 뭐 바로바로는 못하더라도 빠른 시일 내로 꼭 이렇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훈디입니다. 얼굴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늘 세수를 안 해가지고 여기까지 목만 딱, 아이, 목 잘라서 하는 게 제일 싫은데 어쨌든 뭐 제 얼굴은 많이 제 채널에 나와 있으니까. 자, 그러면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또 채널을 꾸며볼게요. 안녕히 계세요.